안녕하십니까. 어제 제가 그 뱀같이 간사한 완전히 을사오적 같은 5명을 제가 어제 방송을 했는데요. 누구냐면 이제 그 문재인, 이재명, 그 다음에 그 우원식, 그리고 이제 선관위원장 노태악, 그 다음에 그 최상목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조국이 빼고 최상목, 을사오적. 근데요, 최상목이가 이제 그 헌법재판관 2명을 임명할 때 결사 반대한 진짜게 애국자 5명의 국무위원이 있었습니다. 최상목이가 말도 안 되게 그 자기 처벌을 피하고 그 다음에 탄핵을 피하기 위해서 이재명과 민주당이 부역자가 돼가지고 헌법재판관 2명을 임명하겠다. 이때 결사 최상목 대행한데 안 된다. 이거는 게 절대 안 된다. 이렇게 결사 반대한 의로운 우리 자유파를 지키는 이런 그 5분의 국무위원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분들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 이런 그 훌륭한 국무위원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어떤 분인지, 그 다음에 어떻게 발언해서 최상목 대행을 막으려고 했는지 이걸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는 게 필요하다. 이래서 이 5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상목이가요, 아무하고도 이게 상의 안 했어요. 대통령실하고도 상의 안 하고 국민의힘하고도 상의 안 하고 자기 마음대로 이게 민주당하고 상의한 거예요. 민주당의 김영진 7인의 멤버죠. 이재명이 7인의 좌장. 민주당하고 상의해서 2명을 기습적으로 뒤통수를 치듯이 임명을 한 거예요. 근데요, 보세요. 정계선이가 확실한 한 표잖아. 그러면 이게 조한창이는 국민의힘이 추천한 조한창에게 탄핵에 반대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조한창의 그 행적을 보세요. 제가 조한창 사퇴해라, 사퇴해라 몇 번 이야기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외관상 보면 한 명 한 명 같아도 실질적으로 이게 두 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따라서 얼마나 이게 그 최상목이가 2명을 임명한 게 얼마나 윤 대통령 등에 칼을 꼽는 이런 그 행위를 한 거에 분명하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이에요. 이때 결사 반대했던 5분의 국무위원이 있었습니다. 있었어요. 누구냐? 바로 이제 그 김문수 장관. 김문수 장관이 지금 대선 주자로도 지지율 5% 최근에 중앙일보, 그 다음에 경향신문의 여론조사에서 차기 대선 지지율 5%까지 나왔습니다. 김문수 고용부 장관이 뭐라고 했냐? 국회 인준 안 받은 부총리가 재판관 임명하는 건 정당성이 없다. 최상목, 당신이 국회 인준도 안 받은 게 부총리가 재판관을 무슨 권한으로 임명하느냐. 더군다나 그 한덕수 대행이 지금 가처분 중이니까 한덕수 대행이 돌아올 수 있잖아, 복귀. 근데 왜 당신이 부총리가 왜 임명하느냐, 이렇게 강력하게 막았다는 후문입니다. 김문수 장관이. 근데 최상목이가 울먹울먹하면서 내가 책임진다고 임명한 거 아닙니까? 강하게 막은 이분이 김문수 고용부 장관입니다. 이분은요, 저 경기도 지사 할 때부터 제가 잘한다 했잖아요. 평생을요, 평생을 진짜 낮은 곳에서 뜨겁게 국민과 호흡을 같이 해온 이런 지도자입니다. 이번에도 이게 제대로 역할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막은 이게 분은 김태규. 김태규는 이제 그 방통위원장 권한대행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갈 수가 있죠. 방통위원장 권한대행. 원래요. 원래 제가 따로 방송했잖아. 윤석열 대통령은 김태규 방통위원장을 이렇게 공수처장 시키려고 그렇게 했는데, 그때 그 김상환 대법관 법원행정처장이죠. 문재인 때. 그 다음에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 이 자들이 김태규는 안 된다 이래가지고 오동훈을 해놓은 게 오늘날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오동훈. 김태규는 저하고 연수원 동기입니다. 28개에 방통위 부위원장 판사 출신이죠. 그러니까 제일 원칙을 제일 잘 알잖아. 김태규 방통위원장 권한대행이 본인이 권한대행이니까 권리를 잘 알잖아. 그러면서 이게 그 최대행은 사표내라. 권한대행이 국회의장과 내통했냐? 야, 국회의장 우원식과 내통했느냐? 사표내라. 이렇게 가장 강력하게 반발한 거는 김태규입니다. 그러면서 이게 본인이 그 자리에서 사직서를 내버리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뭐 최상목이 반려했다고 막 떠드는데 그렇게 싸웠지 않습니까? 김태규. 이분이 김문수와 김태규 가장 강력하게 반발을 했던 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이완규. 이완규 법제처장은요, 저하고도 이게 워낙 뭐 잘 알고요. 제가 법 모르는 게 있으면 이게 그 취재를 옛날에 많이 해서 제가 법제처 고위직 취재했다면 거의 뭐 이완규 법제처장하고 저 많이 법률 물어보고요. 이런 분이에요. 이분이 윤석열 대통령 옛날에 징계 재판까지 맡았던 이런 분 아닙니까? 진짜 합리적인 이런 분입니다. 이완규. 진짜 법리에 밝고 해박하고 합리적인 이런 분입니다. 이완규. 뭐 이게 끝나고 나서 계엄 안가에 수습 모였다고 또 난리치고요. 아니 모이지도 못하냐고. 계엄 끝나고 모이는데 말도 안 되는. 이완규 법제처장이 뭐랬냐. 헌재는 민주적인 정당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야 합의로 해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지금 야당이 이재명이가 일방적으로 한 거 아니냐. 여야 합의로 해야 된다. 일방적인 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강하게 반발한, 왜 여야 합의로 해야지 정당성이, 이게 한덕수 대행의 입장이잖아. 근데 최상목이가 마음대로 한 거죠. 그 점에서 이제 이완규 법제처장도 원칙대로 제대로 그 반대를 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유철환 권익위원장이죠. 권익위원장. 이분도 이게 대단한 분입니다. 어릴 때 그 소아마비 장애인이 있어도요, 진짜 대단한 강단 있는 분이에요. 제가 그 밑에 그 이성윤 부위원장 검사 출신, 그것도 저하고 친한 선배인데요. 유철환 권익위원장입니다. 권익위. 이분도 그 강하게 반대한 거예요. 이분도 강단 있는 판사 법조인 출신이에요. 권한대행은 잠정적 한시적이다. 대단히 자제되어 있다. 이게 최상목이 한 말이야. 권한대행은 진짜 잠정적이고 이게 정당성도 약하니까 최소한의 권한 행사해야 된다. 이게 최상목이 지가 한 말이라고. 유철환 권익위원장이 그런 말 하잖아. 권한대행의 권한은 잠정적 한시적이니까 대단히 자제돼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유철환. 이게 맞잖아요. 네 번째 이렇게 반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마지막 다섯 번째, 와, 이분은 이게 진짜 외윤내강이더만. 유상임 과기정통부 장관입니다. 과기정통부 장관 유상임. 이분이 국회 가가지고 조곤조곤 하면서 옛날에 노종면이를 소리만 높인다고 됐냐? 노종면을 박살내버린 사람이 유상임 과기정통부 장관 아닙니까? 이분이 동생이 아마 유상범이죠. 우리 국민의힘의 국회의원 유상범, 거기에 동생이 유오성, 영화배우 유오성, 그 위에 유상범, 그 다음에 유상임 과기정통부 장관 아닙니까? 아, 이분에게 저는 다시 봤어요. 진짜 존경할 만한 분입니다. 이분이 뭐라 했냐면 최상목 보고 발표 전에 아무 소통이 없었지 않냐? 이런 국무회의를 왜 하냐? 왜 아무 소통, 발표 전에 우리하고 아무 상의도 없었지 않냐? 왜 이런 걸 하냐? 이렇게 최상목을 그대로 직격탄을 날린 겁니다. 제가 국무회의 그 최상목이, 야, 이 자국이 그 찬성한 자들 부끄럽습니다. 찬성한 자들에게 부끄러워요. 최상목의 결단에 찬성한 자들, 조태열 외교부 장관, 이 자는 뭐라 했냐? 권한대행이 책임지는 자리에서 책임지고 가는 거다. 말도 안 되는 조태열. 그 다음에 유인촌, 이 전원일기 놓던 사람이 유인촌. 이 자는 언론에 다 나간 일 한 명씩 임명은 합의된 거 아니냐 이러고 있어. 유인촌. 그 다음에 김완섭, 이거는 원주에서 출마했던 사람이 떨어졌잖아. 원주에 김완섭 환경부 장관.
이거는 이게 오히려 반대하는 사람한테 창피한 줄 알아라? 야, 김한섭, 막 네가 창피한 줄 알아. 네가 창피한 줄 알아라. 어디 부끄럽게 거기에 최상목한테 투항해서 그래. 이재명 민주당 우원식 부역자 노릇하고 있냐? 대통령이 너가 임명했는데 대통령이 등에 칼을 꽂고 그런 짓을 하고 있냐? 누가 부끄럽냐? 누가 창피하냐? 이런 게 조태열, 유인촌, 김한섭 이런 자들이 있는 거예요. 이게 최상목과 같이 배신자들이고 거기에 우리 끝까지 반대한 우리 5분의 자유파 진짜게 믿을 만한 우리 지도자들이 국무위원이 5분, 바로 김태규 방통위원장 대행, 그 다음에 김문수 고용부 장관, 그 다음에 유철환 권익위원장, 그 다음에 이완규 법제처장, 그 다음에 유상임 과기정통부 장관, 이런 분들이 있으니까 아직은 희망이 있다 이렇게 보고 앞으로 제대로 이게 진짜 정신 차리고요. 제가 끝까지 저 이재명 좌파와 싸우기 위해서는 이런 데 우리 국무위원들 중에도 이런 데 애국자 훌륭한 분들이 있다. 이걸 제가 말씀드리고 앞으로 이분들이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실어줘야 되겠다. 배신자는 철저하게 심판하되 이런 우리 애국심으로 똘똘 뭉친 이런 데 지도자들은 우리 국민이 알고 힘을 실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